안녕하세요. 루반정원입니다. 오늘은 호접란 백화홍심이라는 아이를 지금 영상을 찍고 있는데요. 지금 호접란을 정말 많이 키워봤는데 오, 이렇게 진짜 난쟁이 같은 이렇게 대가 짧은 이런 아이는 처음 키워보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번에 처음 이제 구입을 하고 분갈이를 했거든요. 분갈이를 해서 이렇게 예쁜 토분에다가 꽃이 있는 상태에서 이렇게 분갈이를 했는데, 아, 음, 그리고 이렇게 꽃이 있는 상태에서는 이렇게 분갈이를 하면 안 되지만 이렇게 <laughs> 또 분갈이를 하게 되었네요. 근데 이렇게 분갈이를 하고 한 거의 이 주 정도 된 것 같은데요. 이 친구는 생각보다 되게 강한 아이인 것 같아요. 꽃이 꽃몽오리 같은 것도 이렇게 분갈이를 하다 보면 한 개씩, 한두 개씩은 이렇게 지는 게 새끼 변하면서 떨어지거든요. 근데 한 개도 떨어진 게 없어요. 그러니까 이게 대를 보시면 이렇게 굵어요. 짧고 대가 진짜 굵거든요. 그래서 뿌리도 제가 영상으로 보여드리겠지, 아, 사진으로 보여드리겠지만 뿌리도 상당히 굵은 편이에요. 그래서 대륜의 뿌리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그런지 오, 얘가 분갈이를 이렇게 해도 오, 너무 튼튼하게 건강하게 잘 버텨주는 것 같아요. 잎도 보시면 그러니까 이게 짧다 뿐이지 대륜 잎에 가까운 것 같아요. 가깝기도 하고 대륜 잎인 것 같아요. 엄청 어, 대륜 잎처럼 크죠. 음, 그리고 꽃의 이 어, 화형을 보시면 어, 이게 실제로 보시면은 아주 찐 자주색 빛이 돌거든요. 그리고 이렇게 이렇게 보시면 꽃잎에 이렇게 점 같은 것들도 자주빛의 점들이 이렇게 물감을 이렇게 튀, 튀겨놓는 듯한 그런 느낌의, 어, 느낌이 들 정도로 이렇게 흰, 정말 흰 백색의 그런 잎이에요. 거기에 이렇게 물들여 있, 있어요. 이런 식으로. 여기도 보시면 다 그렇진 않은데 이렇게 피는 꽃마다 이런 식으로 다 모양들이 이렇게 점박이들이 이렇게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너무 튼실하고 너무 튼튼한 아이라서 이 꽃은, 꽃은 보시면은 한 번쯤 키워보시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. 이게 어, 꽃대가 이렇게 낮은 이런 난쟁이 같은 이런 혼, 이렇게 호접란의 꽃잎이 이렇게 자주빛 입술 같은 입술 잎이 있으니 정말 매력적으로 보이는 것 같아요. 그리고 뭐 호접란을 키우시는 분들은 뭐 다 아시겠지만 물 같은 물을 주실 때는 이렇게 수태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이걸 만져보시면 이렇게 뭐 나뭇잎처럼 이렇게 바스락거리는 소리가 날 때 그때 한 번씩 주시면 돼요. 그래서 이게 보시면 이런 굵은 뿌리랑 넓은 잎에 물을 저장하고 있기 때문에 이게 되게 지나친 관수는 되게 해로워요. 그래서 대부분 호접란을 뭐 이렇게 뭐 키우시는 분들은 뭐 아시겠지만 이제 뭐 처음에 이게 잘못 키우시다 보면은 이게 물 관리를 못해서 이거를 죽이시는 분들이 되게 많거든요. 처음에 저도 그랬고, 저도 이게 아 이게 물주기병이 있어서 <laughs> 관엽식물을 좀 키-, 처음에 키우다 보니까 어, 그거랑 맞춰서 얘를 주다 보니까 거의 살아남지 못하고 결국에는 물 때문에 죽더라고요. 어, 그래서, 어, 어찌됐거나 물은, 어, 무조건 뭐 한 달에 한 번, 뭐 주, 보름 이런 건 없어, 없는 것 같아요. 그냥 환경에 맞게끔, 가정, 어, 각자의 환경에 맞게끔 이렇게 심은 안을 보시고 말랐을 경우에, 그리 말랐을 경우, 말라도 뭐 며칠 정도는 이 잎에 물을 저장하고 있기 때문에, 뿌리와 물을 저장하고 있기 때문에 한 일주일 정도는 안 주셔도 충분히 얘는 버티는 것 같아요. 호접란 같은 경우에는. 그리고 더더군다나 이 아이 같은 경우에는 야, 뿌리가, 뿌리도 뿌리지만은, 오, 이 대가 정말 짧게도 거의 대가 한 십 센티미터 되는 것 같아요. 이렇게 뭐 길고 여기 앞, 이 꽃대까지 뭐 하게 되면 조금 더 길겠지만은, 어, 너무 귀엽고 꽃도 생각보다 너무 매력적이고 우아하고 하거든요. 그러니까 나중에 꼭 한번 음, 꽃을 보시면 키워보시는, 키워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. 네, 그래서 지금까지 루반 정원이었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